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HOLIT 홀릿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불사조 챌린지라는 게 새로 등장을 했는데 챌린지 시도 기회는 무제한이고요. 뭐 무료 피피나 코인, 크레딧, 블링 같은 것들을 얻을 수 있는 신규 챌린지인데요. 이게 지금 촬영일 유월 이십구일 목요일 기준으로는 남은 기간이 사 일이 넘었었단 말이죠. 근데 지금 갑자기 목요일 다섯 시 반이 지나니까 이벤트 종료까지 이십삼 시간 하루도 채 안 되는 기간으로 확 줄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거 당황하신 유저분들 많을 거예요. 어, 이거 슈퍼셀이 무료 보상 안 주려고 이거 막 기간 줄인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아, 사실은 그게 아니라 지금 슈퍼셀 데니가 말한 걸로는 이번 주 주말에 원래 챔피언십 챌린지가 등장해야 되는데, 아, 이거 챌린지 겹치는 걸 생각 못하고 불사조 챌린지를 내버렸대요. 그래서 이 불사조 챌린지는 주말 되기 전에 잠깐 사라졌다가 시월달 챔피언십 챌린지 끝나고 다시 재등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 챔피언십 챌린지는 유월 삼십일부터 칠월 이일까지 열리니까 그 이후에 불사조 챌린지 다시 한번 등장했을 때 못하셨던 분들 한번 플레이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설마 지금 불사조 챌린지 보상들 받아 놓으셨던 분들도 이후에 불사조 챌린지가 다시 등장했을 때 보상을 또 받을 수 있는지는 불확실하거든요. 근데 아마 보상을 두 번 받는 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불사조 챌린지 다시 한번 등장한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 이번 달 챔피언십 챌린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세트별 맵과 모드 한 번씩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첫 번째 세트는 잼그랩 이중곡선이고요. 두 번째 세트는 바운티 인피니티 둠입니다. 세 번째 세트는 브롤볼 필드골이고요. 네 번째 세트는 타오르는 불사조, 마지막 다섯 번째 세트는 핫존 오픈존에서 챔피언십 챌린지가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그럼 오늘은 불사조 챌린지 일단은 하루 정도 기간 남았으니까 이번에 리모델링된 불사조 크로우 스킨 요거 장착하고 챌린지 전부 다 요걸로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오케이, 일단 첫 번째 경기 잼그랩 시작됐는데, 아, 크로우 이번에 불사조 크로우 리모델링 되면서 목소리도 좀 바뀌었잖아요. 목소리 한번 들어볼게요. 자, 요런 느낌. 목소리 변화는 생각보다 어, 큰 변화가 없거든요. 그래서 살짝 아쉬운 느낌이 있습니다. 이왕 불사조 크로우 목소리 바꿔줄 거면은 어, 진짜 막 멋있게 바꿔줬으면 좋았을 텐데 기존 크로우랑 별 차이 없는 느낌. 자, 일단 버즈한테 때려주고 이렇게 타라 같이 견제해주고요. 이게 일단은 랜덤 큐이기 때문에 제가 최대한 gem을 어, 무리해서 안 먹고 나중에 남는 gem 먹을게요. 오, 오케이, 팽 잘 들어갔고 지금 더블 킬 난 것 같은데? 아, <laughs> 윌로한테 조종당하고 있네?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팽 바로 배신 때리면서 어, 역배신으로 상대방 두 명 잡아줬고요. 아, 우리 팀 팽 너무 좋고요. 이러면 살짝 빠져가지고 gem 일곱 개까지 먹었고, 자, 버즈 때려주고 바로 날아주고. 오케이. 아, 이거, 아, 못 먹었네, gem. Gem 먹고 빠질라 그랬는데 살짝 아쉽고. 오케이, 팽 또 잘 들어갔고. 야, 뭐야, 우리 팀 팽 잘하는데? 야, 이거 랜덤 큐 맞아? 오케이, 버즈 궁 피해갖고. 자, 이러면 오오오 나이스. 아니, 나는 버즈가 나한테 궁 들어올 줄 알았는데 어, 윌로한테 들어가가지고 궁 날렸고요. 자, 이러면 천천히 빠지면서, 아, 이거 잼 하나 더 먹어주면은 좀 안전하게 keeping 될 것 같아. 아, 자, 이거 먹고 오케이 나르고. 아, 다행이다. 이거 버즈가 상대방이 공격 잘 못 맞춰. 오, 레드 와이파이. 어, 상대방 버즈가 공격 잘 못 맞춰가지고 어쨌든 깔끔하게 승리. 오케이. 어, 첫 번째 판은 생각보다 쉬웠는데? 아, 근데 이거 지금 보니까 크로우 신화기어가 독의 피해량이 증가하는 거잖아요? 이러면은 상대방 체력 빨리 깎아가지고 두 번째 스타파워로 추가 피해 주는 거, 요 조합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스타파워를 첫 번째에서 두 번째로 한번 바꿔볼게요. 오케이. 브롤볼 바로 넘어왔고요. 자, 일단 크로우 쓰시려면은 이 슬로우 가젯은 필수거든요. 두 번째 가젯은 그냥 무조건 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첫 번째 가젯은 가끔 showdown에서 생존용으로 쓰긴 하는데 어, 저는 그래도 크로우는 무조건 두 번째 가젯이 맞는 것 같습니다. 오, 에드거. 오케이, 에드거 잡아주고. 오케이. 타라가 그래도 버프 됐기 때문에 에드거 바로 녹여냈고요. 자, 엘프리모 어디 가니? 잠깐만, 엘프리모, 엘프리모 괜찮니? 어, 엘프리모 공, 공 좀 놓고 다니면 안 될까? <laughs> 잠깐만, 야, 나한테 패스 주지 말고. 아, 야, 엘프리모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아니, 아니, 저기, 저기 엘프리모, 아, 야, 큰일 났다 이거. 아, 잠깐만. 이러면 상대방 몰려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자, 궁극기로 바로 들어가서, 자, 한 명 잡아주고. 오케이. 그래도 자, 이거 일단 다시 부활해서 가봅시다. 지금 연장전 들어가면은 어, 원래 안 부서지는 벽들도 이제 부서지도록 패치가 됐기 때문에, 오케이, 벽 다 부서졌죠. 이러면은 크로우가 할만한데, 방금 뭐야, 엘프리모 가만히 있다 죽은 것 같은데. 아, 요러면은 어, 어, 피해주고. 오케이. 그레이 지금 궁극기 조심해야 되거든요. 자, 들어가서 일단은 안쪽에 견제. 아, 잠깐, 다 잡았는데 거의 다 잡았다. 오케이, 다 잡았다. 오케이, 도구를 하나 더 잡았고, 자, 그레이 마무리까지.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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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줘. 패스, 엘프리모 패스, 엘프리모 궁 패스. 엘프리모 어디 가니? 어디 가니? <laughs> 잠깐만, 제발 들어가줘, 제발. 오케이. 야, 마지막까지 어, 뚝심 있게 들어가주는구나, 엘프리모가. <laughs> 아니, 지금 크로우로 육만 사천 데미지 넣은 거 실화야 이거? 와, 진짜 쌉캐리 버렸네. 자, 세 번째 스테이지 바운티 넘어가 봅시다. 아, 오늘 역시 챌린지는 랜덤 큐라 쉽지 않아요, 여러분들. 이거 시청자분들 댓글 보니까 챌린지 매칭할 때도 트로피 수를 좀 반영하도록 해주면 안 되나 싶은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게 어, 레, 어, 챌린지가 약간 매칭이 좀 이상하긴 해요. 좀 말도 안 되게 트로피 차이 많이 나는데도 같은 팀으로 묶어버리니까. 어, 잠깐 피해주고. 오케이, 바로 슬로우 걸어주면서 에드가 마무리해주고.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크로우가 슬로우 가젯을 드는 이유입니다. 에드거 같은 애들이 붙어도 어, 바로 슬로우 걸어주고 잡으면 되고요. 자, 때려주고. 이거 에드거 할 거 없거든요. 바로 압박해주고. 오케이, 그레이 좋고요. 자, 한두 명만 더 잡으면 될 것 같거든요. 살짝 거리 벌려주면서 서지 궁 안 채워주고. 자, 이거 살짝 살짝 피해서, 오케이. 에드거 피해주고 마무리. 아, 좋습니다. 아, 이거 너무 압도적으로 이겨버렸는데?
오케이, 마지막 스테이지 녹아웃으로 왔습니다. 어, 상대방의 제우스 브록, 요거 제우스 브록이 그래도 이백 보석짜리 스킨이기 때문에 삼백 보석짜리인 불사조 크로우 스킨이 이겨줘야 되거든요. 아, 근데 이펙트만 놓고 보면은 제우스 브록이 훨씬 이쁜 것 같아. 아, 일단 오케이, 그리프 잡았죠. 저거 데미지 잡아주고요. 오케이, 자, 한 명 커트했고, 자, 맨디 맨디, 어우야, 우리, 야, 우리 맨디한테 오 썰렸다. 잠깐만, 이러면 살짝 피 채워주고, 오, 잠깐만, 야, 어, 프로 이거 안 보였어. 이러면 살짝 피해주면서 맨디, 맨디 슬로우 걸어주고, 아, 까비. 아, 그래도 이거 맨디 독 때문에 잡지 않나? 어, 잡은 것 같죠? 칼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들어가서 그렇지, 갈아주게. 아, 우리 팀 칼 너무 좋고요. 일 대 영 앞서고. 뭐야, 뭐야, 오, 뭐야. 아니, 시작, 아, 뭐야. <laughs> 와, 잠깐만, 억까 실화야? 아니, 시작하자마자 무슨 바로 유성우 떨어지고 맨디 궁까지 날아와. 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우리 팀 상태가 그냥 꺾여버렸는데? 이거는 <laughs> 아, 이런 경우 맞아 여러분들 이거? 아, 이거 도망가는데, 아, 갈고리가 살짝 아깝긴 한데, 아, 일단은, 아, 일라도 내줬고요. 자, 그리프 궁 쓸라 피해주고, 이거 방향 날아가가지고, 오케이, 나이스 끊었고. 자, 브록까지 피해주면서 슬로우 걸어주고, 그렇지, 이거거든 여러분들. 아, 이래서 불사조 크로우, 아니 크로우래. 어, 불사조 크로우가 아니야, 그냥 크로우, 어, 슬로우 가지 쓰는 거예요. 어, 잠깐만, 맨디 하나 맞았는데 피해주고, 오, 까비야. 오, 깜짝이야. 이러면 도구로 마무리. 오케이, 맨디까지 녹여주면서, 와, 억까당해가지고 <laughs> 질 뻔했는데 <laughs> 진짜 여기 맨디궁이 하필 또 저기 날아와가지고, 아, 진짜. 어쨌든 깔끔하게 승리 달성하면서 챌린지 팔 승 어, 달성했네요. 자, 마지막으로 리모델링된 불사조 크로우 패배 모션 한번 보면은, 오, 야, 난리가 났네. 어, 크로우 됐다가 불사조 됐다가 크로우 됐다가 불사조 됐다가 어, 기절해버렸죠. 패배 모션은 이쁘네요 여러분들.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불사조 챌린지 완료하고 신규 스프레이까지 이렇게 받아봤는데, 자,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번 챔피언십 챌린지 끝나고 이 불사조 챌린지가 다시 열릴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시간 놓쳐서 챌린지 클리어 못하신 분들은 챌린지 다시 열렸을 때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마 그때 중복 보상은 못 받을 것 같은데 이미 클리어 해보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풀바.